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십육 절에서 오 장 육 절까지 봅니다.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로 친히 하늘로부터 강림하시리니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그 후에 우리 살아남은 자들도 그들과 함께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시리니 그리하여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
그러므로 이러한 말로 서로 위로하라.
형제들아, 때와 시기에 관하여는 너희에게 쓸 것이 없음은
주의 날이 밤에 도둑같이 이를 줄 너희 자신이 자세히 알기 때문이라.
그들이 평안하다 안전하다 할 그때에 임신한 여자에게 해산의 고통이 이름과 같이 멸망이 갑자기 그들에게 이르리니 결코 피하지 못하리라.
형제들아 너희는 어둠에 있지 아니하매 그 날이 도둑같이 너에게 임하지 못하리니
너희는 다 빛의 아들이요 낮의 아들이라. 우리가 밤이나 어둠에 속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우리는 다른 이들과 같이 자지 말고 오직 깨어 정신을 차릴지라. 아멘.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예, 우리 앞사람 뒷사람 옆사람 축복하죠. 새해 주님의 복 많이 받으세요. 할렐루야. 예, 오늘 일월 일일이잖아요. 그죠? 명절. 딱 명절이네. 그죠? 사나토바 메투카. <laughs> 들어본 사람은 알고요. 그죠? 음. 사나토바 메투카. 사실 어, 유대인들은 이 일월 일일 명절에 이 사나토바 메투카 하고 인사를 합니다. 새해 인사를 하죠. 그게 무슨 의미인지는 알려드릴게요. 음. 여러분, 우리 어, 한국에도 명절이, 그죠? 일월 일일이 두 번 있어요. 양력으로 세는 일월 일일, 그죠? 음력으로 세는 일월 일일, 그죠? 일월 일일이 신년에 있고, 그죠? 그 다음에 명절에 있어요. 명절. 그런데 놀랍게도 유대인들에게도 똑같습니다. 이스라엘도 똑같아요. 일월 일일이 두 번 있어요. 두 번. <laughs> 첫 번째는 정교력입니다. 정교력. 이 정교력은 어느 때 일월 일일이냐? 유월절 때 일월 일일이에요. 유월절. 여러분 유월절 아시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는 거, 죽으셔서 피를 흘리셔서 우리를 구원하실 것을 예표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건져내서 하나님의 복된 땅으로 이끌 때, 그때 유월절을 하잖아요. 유월절. 어린 양을 잡아서 피를 문설주에 바르잖아요. 그래서 그 피가 발라진 곳마다 그 장자가 죽지 않고 보호를 받잖아요. 그것을 통해서 애굽의 왕이 항복하잖아요. 바로 왕이 항복해서 나가라 이스라엘, 니네 너희들 신 예배하러 가라. 그래서 그때서야 놔주잖아요. 하나님 앞에 항복하죠. 그래 유월절이 있어요. 그 다음에 또 하나의 일월 일일이 있습니다. 이번에는 종교력이 아니라 민간력이에요. 민간력. 그래서 이 민간력의 일월 일일은 언제냐? 언제인 줄 아세요? 언제일까요? 오늘? <laughs> 명절. 그죠? 일월 일일이 언제냐? 나팔절입니다. 여러분 들, 들어보셨어요? 나팔절? 예, 나팔절. 나팔절. 사실 어, 이 이스라엘에게는 아주 큰 절기가 다섯 개가 있어요. 그래서 일 년에 계속 돌아갑니다. 첫 번째는 유월절, 두 번째는 오순절, 세 번째는 나팔절, 네 번째는 속죄일, 다섯 번째는 장막절, 수장절이라고도 하죠. 장막절. 이렇게 절기가 다섯 개가 매년마다 돌아가요. 중요한 절기. 물론 또 다른 절기까지 포함하면 일곱 절기가 있어요. 그러나 대표적인 다섯 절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계속 돌아가요. 자, 유월절은 일월 일일 유월절은 이미 역사적으로 이루어졌어요. 어떻게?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셔서 피를 흘리셨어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구원받았잖아요. 저와 여러분들이 유월절로 구원받은 줄 여러분 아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일월 일일 그때부터 우리의 인생이 새로워진 거예요. 영생을 얻게 돼서 새로운 출발이 시작된 거예요. 유월절로. 할렐루야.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을 믿어서 그 피로 구원받은 것입니다. 할렐루야. 죄사함 받고 영생을 얻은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에게는 그때가 새해예요. 새해. 새로운 시작이라는 거예요. 새로운 시작. 그런데 이 유월절은 역사적으로 이미 일어났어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서 죽으셨어요. 그런데 나팔절, 이 새로운 또 다른 일월 일일은 아직 이루어지지 않았어요. 이 나팔절은 언제 이루어지느냐? 예수님이 이 땅에 재림하실 때, 강림하실 때, 그때 나팔절이 일어나는 거예요. 나팔절. 예수님이 나팔절에 오시거든요. 나팔절에. 자, 이 나팔절에 인사가 바로 뭐냐면 사나투바 메투카예요. 나팔절에 하는 인사가.
근데 이 사나토바 메투카는 어떤 의미를 갖느냐면, 샤나라고 하는 이 단어는 히브리어로 새해 또는 변화, 이런, 사실 새해는 또 다른 것으로 변화된 거죠. 이전 해가 아니고 변화된 새해. 그래서 샤나 하면 새해예요. 토바는 토브에서는 좋은, 좋은, 메투카는 달콤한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사나토바 메투카 하면은 좋고 달콤한 새해가 되세요 라고 하는 그런 인사예요. 좋고 달콤한. 여러분, 새해가 달콤하고 좋은 새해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인생에 달콤하고 좋은 새해가 되시기를 예수님 축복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이 말씀 전달하셨어요. 달콤하고 좋은 새해가 될지어다. 자, 그런데 정말 영적으로 달콤하고 좋은 새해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어떻게? 자, 첫 번째로 달콤하고 좋은 새해가 되려면요, 나팔절을 알아야 돼요. 나팔절. 나팔절. 제가 미국에 갔을 때 거기에 나팔절을, 사실 그때가 구월, 시월 이렇게 했어요. 근데 나팔절이었어, 그때가. 나팔절. 그래가지고 나팔, 미국에 보니까 나팔절을 기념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유대 절기를 통해서 나팔절을 기념하는 사람. 그래서 우리가 그 사람들을 만나서 대화하는 중에 그분들이 그렇게 나팔절을 기념하고 있었기 때문에 저희도 함께 할 수 있었어요. 근데 그분들이 뭘 가져왔냐면 사과를 가져왔어요. 사과. 사과에다가 꿀을 딱 찍어가지고 딱 주더라고요. 그러면서 사나타바 메투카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무슨 말인지는 몰라도 어쨌든 사과, 그 사과에다가 꿀을 발라주니까 어, 무슨 의미인지는 모르지만 어쨌든 꿀이잖아요. 제가 뭘 좋아해요? 꿀 좋아하잖아. 그러다가 사과에다가 꿀을 딱 묻혀서 주니까 그걸 딱 먹었어요. 먹고 나서 도대체 근데 이 사나토바 메투카는 뭡니까? 라고 했더니 그 의미를 얘기해 주는 거예요. 나팔절에 하는 인사라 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사과도 달콤하잖아요. 그죠? 근데 거기다가 꿀까지 발랐으니 얼마나 달콤해. 최고의 달콤인 거예요. 최고의 달콤. 그런데 왜 이 나팔절에 최고의 달포, 이 달콤함이냐? 음? 여러분 아셔야 돼. 왜 그러느냐? 그 나팔절에 뭔가가 일어나요. 한 사건이, 아주 중요한 사건이 일어납니다. 나팔절에 어떤 사건이 일어나는 줄 아세요? 예?
이거 아셔야 된다니까. 그러니까 또 달콤하고 좋은 새해가 되려면 여러분의 인생이, 우리가 유월절에 이미 새해를 맛봤잖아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우리가 새해를 맛봤잖아요. 그런데 이 나팔절에 이제 주님 오실 텐데, 그렇게 나팔절에 주님이 오실 때에 우리가 참으로 달콤하고 좋은 때를 맞이하려면 이 나팔절이 뭔지를 알아야 돼요. 이 나팔절에 예수님 오십니다. 할렐루야. 근데 이 나팔절에 예수님 오시는데 예수님 오시는 거 끝나는 게 아니에요. 아주 중요한 사건, 역사적인 사건이 일어나요. 저와 여러분이 변화됩니다. 변화. 완전히 변화돼요. 완전히 변화돼요. 부활체가 됩니다. 그때 부활체. 몸이 변화돼요. 불멸의 몸으로, 죽지 않는 몸으로, 영생의 몸으로, 할렐루야. 영광의 몸으로, 할렐루야. 예, 찬란한 몸으로 변화돼요. 그러니 달콤한 거예요. 완전히 새로운 시작이에요. 우리가 육체 안에서 얼마나 신음하고 고통스럽습니까? 그러나 그날, 그 나팔절에 주님 오시는 그날에 우리의 몸이 완전히 변화돼서 공중에 떠요. 중력마저도 우리를 잡아 끌어내릴 수 없어요. 할렐루야. 예, 실제로 하나님께서 저에게 한번 보여주더라고요. 밤의 이상 중에 부활체가 어떻게 되는지 공중에 뜨더라고요. 또 날아다녀요. 그리고 내려앉으려면 내려앉을 수도 있어요. 내려앉으려면 자기 의지대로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심지어 이 부활체가 되지 않은 사람을 딱 잡잖아요. 그러면 그 사람도 함께 올라갈 수 있어. 잡아서. 물론 그 사람 자체는 부활체가 되지는 않죠. 그러나 끌어올릴 수 있다는 거예요. 그만큼 이 부활체는 능력 있는 거예요. 영광스러운 거예요. 여러분, 이 부활 안에 온전히 들어가시길 축복합니다. 어떤 사람은 이 부활 안에 들어가지 못해요. 그날에 나팔 부는 때에. 그러나 우리는 그날에 들어갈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을 보세요. 이렇게 말합니다. 십육 절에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 그죠? 이렇게 나팔에 불러요. 뚜 하나님의 나팔 소리로 친히 하늘로부터 강림하시리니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그죠? 죽은 자들이 문, 이 무덤에 있는 사람들이 먼저 일어나요. 그러나 죽음에 이 무덤에 있는 사람이 먼저 일어나는데, 부활체가 돼서 먼저 일어나는데 아무나 다 일어나는 게 아니에요. 주님을 신실하게 믿은 사람들, 할렐루야.
예수님이 나팔절에 신랑으로 오시는데 그 신랑을 맞이할 수 있는 신부단장한 사람들이 저 죽음에서 일어나요. 여러분, 이러한 은혜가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축복합니다. 자, 그래서 그 뒤에 말하죠. 그 후에 우리 살아남은 자들도 그들과 함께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시리니. 끌어올려져요. 끌어올려져. 중력이 그를 잡아 끌어낼 수 없어요. 중력을 거스려서 올라갑니다. 왜냐? 몸이 바뀌었어요. 몸이. 예수님도 여러분 부활하셔서 어떻게 됐어요? 제자들의 보는 가운데 승천했잖아요. 뿅 하고 사라졌어요? 아니면 서서히 올라갔어요? 서서히 올라갔어요. 모든 사람이 다 볼 정도로 그렇게 올라갈 수 있어요. 그래서 어디에 우리가 어디에서 우리가 주님을 맞이하죠? 공중에서, 공중에서. 할렐루야. 자, 그런데 여기에 이와 같이 사나토바 메토카, 달콤하고 좋은 이 나팔절, 그죠? 달콤하고 좋은 나팔절을 맞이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쓴 나팔절을 맞이하는 사람이 있어요. 쓴 나팔절. 어떤 사람이에요? 못 올라가는 사람. 자, 이렇게 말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말하죠. 동시에 한편으로는 저와 여러분은 올라가지만, 저와 여러분은 올라가지만, 그러나 올라가지 못하는 사람, 남아있는 사람이 있어요. 이 남아있는 사람에게 뭐가 임하느냐? 동시에 그 나팔절에 동시에 뭐가 임하느냐? 심판이 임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해요. 삼 절에 보니까 그들이 평안하다. 자, 그때에, 그때, 그때. 그죠? 오 절에 보니까 형제들아 때와 시기에 관하여는 너에게 쓸 것이 없으면 때. 그러면 언제 그런 부활이 일어납니까? 라고 했을 때 그때. 그죠? 그때와 시기에 관해서는 너에게 쓸, 쓸 것이 없다. 자, 그런데 삼 절에 그때에 대해서 다시 나옵니다. 그들이 평안하다 안전하다 할 그때에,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때 임신한 여자에게 해산의 고통이 이름과 같이 멸망이 갑자기 그들에게 이르리니 결코 피하지 못하리라. 자, 우리는 나팔절에 두 하면 어떻게 돼요? 부활체가 돼서 올라가게 될 것입니다. 공중에서 주님을 맞이하게 될 거예요. 달콤한 새해가 시작되는 거예요. 달콤한 새로움이, 새 인생이 시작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부활체의 시작이 되는 거예요. 부활체. 그런데 그러지 못한 사람도 있어요. 멸망 가운데 들어가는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은 달콤하고 좋은 나팔절이 되시길 바랍니다. 달콤하고 좋은 새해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뭐라고 말씀합니까?
자, 그러므로 우리는 다른 이들과 같이 자지 말고 오직 깨어 정신을 차릴지니라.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정신 차려야 된다. 그러면 달콤하고 좋은 새해를 맞이할 것이다. 나팔절을 맞이하게 될 것이다. 자, 두 번째. 그러면 이 달콤하고 좋은 나팔절, 새해를 맞이하려면 어떻게 되느냐? 첫 번째, 우리가 나팔절에 대해서, 나팔절에 어떤 사건이 일어나는가, 이거를 보게 되었어요. 두 번째는 누굴 기다려야 돼요. 누굴 기다려야 돼요? 오늘 말씀의 핵심이 이겁니다. 누굴 기다려야 돼요? 예, 다시 오시는 예수님을 기다려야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기다려야 돼요. 할렐루야. 자, 이스라엘에 몇 가지 큰 절기가 있다고 그랬어요? 아, 힌트 줬잖아요, 이렇게. 예? 몇 가지? 다섯 가지, 다섯 가지. 첫 번째는 뭐라고요? 유월절. 두 번째, 오순절. 세 번째, 나팔절. 네 번째, 속죄일. 다섯 번째, 장막절. 자, 그런데 이 모든 것이 다 누구하고 연결되어 있어요? 예수님과 연결되어 있어요. 예수님. 자, 첫 번째 유월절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서 피를 흘리신 사건입니다. 유월절. 자, 두 번째 오순절. 오순절은 누가 오셨어요? 성령님이죠. 성령님. 예수님이 승천하신 뒤에 성령을 보내주셨어요. 그냥 성령님이 그냥 온 게 아니에요. 예수님 때문에 오신 거예요. 승천하신 뒤에 예수님이 아버지께로부터 받아서 우리에게 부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사도행전에. 그래서 예수님과 관련된 게 오순절도. 자, 세 번째 나팔절은 예수님이 이 땅에 다시 오시는 날이에요. 다시 오시는 날. 속죄일은, 속죄일은 예수님이 이 땅에 이스라엘의 죄, 이 육체의 지금 현재 이스라엘 사람들, 육체적으로 이스라엘, 영적으로 이스라엘 말고 이스라엘 사람들의 죄를 한 번에, 단번에 속죄하는 날이에요. 속죄. 그 다음에 장막절이 있어요. 장막절. 이 장막절은 뭐냐면 예수님이 만왕의 왕으로서 다스리는 천년 왕국이 천년 동안 시작되는 그 절기를 말하는 거예요. 수장절, 장막절, 천년 동안 통치하는 거예요. 누가? 예수님이. 예수님. 자, 이 모든 것이 누구하고 연결되어 있어요? 예수님과 연결되어 있어요. 예수님. 그래서 나팔절도 누가 오시는 절기라고요? 예수님이 이 땅에 다시 오시는 절기예요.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예수님을 기다려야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 여러분, 예수님을 기다리십니까? 아멘? 예수님 기다리십니까? 예, 그럼요. 우리 사랑마을교회 성도는 다 기다려야지. 예수님 기다려야지. 예수님 기다리지 않는 크리스찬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여러분.
사나토바 메투카가 되지 못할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러나 저와 여러분은 예수님을 기다리시기 바랍니다. 예수님 기다리셔야 돼요. 한 사람이 있습니다. 아프리카에 아주 굉장히 쓰임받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이 사람에게 어느 날 예수님께서 찾아오셨어요. 사실은 회개를 깊이 하면서, 그것도 자기가 자발적으로 회개한 것이 아니고 누군가 다른 선지자를 통해서 당신 회개해야 됩니다라고 그 소리 듣고 내가 뭘 회개해야 되지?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회개하는 것도 하나님이 은혜해 주셔야 회개할 수 있으니까 나에게 회개의 영을 부어주시고 깨닫게 해주세요 하는데, 그렇게 해서 금식하면서 막 기도하고 있는데 갑자기 하나님의 영광의 임재, 그 묵직함이 임하면서 예수님이 나타나신 거예요. 그러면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만약에 오늘 내가 이 땅에 왔다면 너는 내가 데려갈 수 없는 자다. 데려갈 수 없대요. 그 깜짝 놀라가지고 왜요? 너는 나를 기다리는 삶을 살지 않았지 않았느냐. 주님을 기다리는 삶을 살지 않았대요. 사역은 열심히 했지만, 기적도 나타나고 표적도 나타났지만, 예? 굉장한 치유 사역자였어요. 그런데 너는 나를 기다리는 삶을 살지 않았다. 나는 나를 기다리는 사람을 데려온다고 했다. 그러므로 그 약속대로 기다리는 사람을 데려갈 수 있는 것이지 기다리지 않는 사람은 데려갈 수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이 오시는 것을 기다리고 계십니까? Yes. 기다리고 계십니까? 여러분, 기다리시기 바랍니다. 기다리셔야 돼요. 사실 우리의 믿음에, 우리의 믿음의 표가 두 가지가 있어요. 우리의 믿음의 표. 한 가지는 하나님을 섬기는 것입니다. 우리의 모든 범사를 통해서 하나님을 섬기는. 또 한 가지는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는 거예요. 이것이 있을 때 온전한 믿음인 것입니다. 마치 동전의 양면과 같아요. 한쪽 면만 가지고 있으면 온전한 믿음이라고 할 수 없죠. 온전한 동전이라고 할 수 없어요. 온전한 지폐라고 할 수 없어요. 양쪽 면이 다 있어야 돼요. 데살로니가전서 일 장 팔 절 십 절.
주의 말씀이 너희에게로부터 마게도냐와 아가야에만 들릴 뿐 아니라 하나님을 향하는 너희 믿음의 소문이 각처에 퍼졌으므로 우리는 아무 말도 할 것이 없노라. 그들이 우리에 대하여 스스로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너희 가운데에 들어갔는지와 너희가 어떻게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살아계시고 참되신 하나님을 섬기는지와 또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그의 아들이 하늘로부터 강림하실 것을 너희가 어떻게 기다리는지를 말하니 이는 장래의 노하심에서 우리를 건지시는 예수시니라.
아멘. 이 데살로니가 교회의 그 믿음을 굉장히 하나님이 기쁘게 여기셨어요.
그 이 믿음을 두 가지로 명확하게 얘기합니다. 첫 번째는 우상에서 벗어나, 우상, 전에는 우상 섬겼지만 지금 우상에서 벗어나 뭘 섬겨요? 하나님을 섬긴다. 하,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긴다. 두 번째는 뭐예요? 섬기는 것으로 끝나는 거예요? 아니에요. 누군가를 기다려요. 바로 예수님을 기다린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을 기다리셔야 됩니다. 그래야 믿음이 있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이 재림의 믿음에 대해서 갖지 않고 있어요. 여러분, 그날 주님 맞이하지 못합니다. 사나토마 메투가 안 돼요. 그 나팔절에, 그 나팔의 순간에. 여러분은 사나토마 메투가가 되실 축복합니다. 기다리셔야 돼요. 예수님을 기다리셔야 돼요. 자, 세 번째, 이와 같이 사나토마 메투카, 달콤하고 좋은 시작이 되려면, 영광스러운 시작이 되려면 어떻게 되느냐? 예수님을 기다리는데 그냥 무작정 막연히 기다리는 것이 아니고 예수님을 사모함으로 기다리시기 바랍니다. 사랑함으로 기다리셔야 돼요. 그냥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저희가 미국에 집회를 가요. 우리 이제 우리 최 목사님하고 하면서 또 함께 집회를 가고 캐나다 집회를 갑니다. 어, 갔다 올 때 아이들이 아직 어리니까 음? 얼마나 많이 기다리겠어요, 그죠? 우리 예림이가 그랬나요? 우리 강전사님이, 강예림 전사님이 그 어릴 적에 음? 엄마 아빠 미국 갔다고 하니까, 미국 갔다 이제 음? 조금 기다려야 된다고 하니까, 그러면 오토바이 태워서 나 좀 미국 가게 해주세요. 미국 태워달래. 뭐 타고? 오토바이 타고. 옆에 오토바이 있는 거 보고 저 오토바이 태워서 나 미국 좀 데려다 줘요. 그러니까 사모하잖아요. 사모하잖아요. 엄마 아빠 보기를 사모하잖아요. 자, 그런데 엄마 아빠가 이제 음? 다시 돌아오는 거예요. 이제 한국에 딱 돌아오는데 아이들 생각해서 기다리는 아이들, 사랑스러운 아이들 얼굴을 막 사잖아. 그럼 뭐 사게 돼요? 선물 사게 되잖아요. 선물. 선물 딱 해가지고 딱 준비해가지고 포장 딱 해가지고 음? 예쁘다, 사랑하는 누구누구 딱 하면서 딱 해서 이제 준비해서 딱 왔는데, 그러니까 아이들이 엄마 아빠를 기다리기를 원해요? 아니면 선물을 기다리기를 원해요? 에? 엄마 아빠 기다리기를 원하잖아요. 선물만 기다리기를 원해요? 에? 선물만 그냥 보내줄까? 에? 했다, 소포로 받아라. 엄마 아빠는. 그럼 애들이 어떻게 해요? 실망하잖아. 응?
선물은 받았지만 엄마 아빠는 못 보는 거예요. 힘든 거예요. 여전히 우는 거예요. 누굴 사모하기 때문에? 엄마 아빠를 사랑하고 사모하기 때문에, 기다리기 때문에. 뭐가 초점이에요? 선물이 초점이 아니에요. 엄마가 초점이지 아빠가 초점이고. 여러분, 예수님도 이걸 원하시는 거예요. 이걸. 예수님이 오실 때 많은 상을 가지고 오시지만 여러분, 그러나 예수님께 초점 맞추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을 사모하고 사랑하는 것, 예수님을 사모하고 사랑해서 기다려야 된다는 거예요. 오늘 그 얘기하는 거예요. 너희가 과연 나를 기다리는데 나를 사모해서 기다리느냐. 여러분, 우리의 마음이 새로워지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모해져야 된다. 사모. 자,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보면 거기에 교회 가운데 신랑을 기다리는 열 처녀가 나와요. 열 처녀. 다섯 처녀는 슬기롭고 다섯 처녀는 미련했어요. 자, 이 두 부류의, 이 두 부류의 차이는 뭐라고 그랬어요? 기름이 있느냐 없느냐. 기름. 성령의 기름이 있느냐 없느냐. 똑같이 불은 있었지만 성령의 기름이 없는 사람은 이 불이 계속해서 꺼져갔어요. 이 불이 뭐라고 그랬어요? 사랑이라고 했어요. 사랑. 끊임없이 기름을 부어서 너의 사랑이 식지 않도록 하라. 할렐루야. 여러분, 끊임없이 기름을 부어서 사랑이 식지 않기를 예수님 축복합니다. 사랑이 식어버리면 그 기다리는 것이 아무것도 의미가 없다라는 거예요. 주님을 사랑해서 기다리는 것이 아니고 그냥 그때를 기다리는 거예요. 저스트. 그냥 그때 단지 나팔 부는 거, 그때만 기다려서는 안 돼요. 그 나팔 불 때 누가 오느냐? 예수님 오신다. 사랑하는 예수님 오신다. 나의 신랑 예수님 오신다. 나의 하나님 예수님 오신다. 예, 예수님을 사모하셔서 기다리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 우리가 상을 받는 거예요. 할렐루야. 음, 음, 그럴 때 여러분, 오늘 말씀 듣는 여러분은 아주 특별한 은혜를 받은 줄 아시기 바랍니다. 특별 보너스예요. 특별 보너스. 디모데후서 사 장 칠 절 팔 절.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니라.
아멘. 내게만 아니라 누구에게도요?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 사모하는 자에게. 여기 아가파오, 아가페예요. 아가페. 사모한다. 사랑하는 거예요. 주님을 사랑해서 기다리는 사람들. 여러분, 주님을 사랑해서 기다리시기 바랍니다. 그럼 여러분에게 상이 주어져요. 사나투바 메투가가 되는 거예요. 달콤하고 좋은 시작이 있게 되는 거예요. 멸망의 시작이 아니라 달콤하고 좋은 시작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얼마 남지 않았어요. 우리 시대에 주님 오십니다.
하나님께서 그걸 보여주셨어요. 우리 시대에. 언제인지는 모르지만, 정확히 그 날짜는 모르지만 우리 시대예요. 우리 시대. 더 이상 하나님 저에게 처음 보여주신 것은 더 이상 종이 없었어요. 종. 때를 알리는 종. 우주에 펼쳐진 종들이 마지막 종이었어요. 근데 그 마지막 종이 저의 상급이더라고. 다시 말하면 더 이상 종이 없고 더 이상 때를 알릴 수 있는 시간이 없다는 거예요. 우리 때에 나팔절 일어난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배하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사모하시나요? 참으로 오늘 말씀처럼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 주님 오시는 나팔절이 사나트바 메투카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달콤하고 좋은 부활의 영광이 여러분 삶 속에 부어지기를 예수님 축복합니다. 그러니 기다리는 사람들아, 예수님을 기다리는 사람들아, 할렐루야. 사나트바 메투카의 달콤하고 좋은 시작이 되려면, 부활의 시작이 되려면 예수님 기다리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 예수님 기다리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 사모해서 기다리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 여러분 사모해서 기다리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과 함께 계십니다. 할렐루야. 주님의 임재 가운데 주님을 사랑해서 주님과 동행하시기를 예수님 축복합니다. 아멘.